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분열의 지구 1 네스트 공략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할 곳은 이제 볼케이노 네스트라는 곳부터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영상을 알려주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것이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처음에 1라운드 이제 보스가 나오는데 그 설명을 하고 이제 그 후에 잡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설명을 위해서 좀 층수는 좀 낮게 갔고요. 맨 처음에 이제 나오는 보스는 이제 이 커다란 원 안에서 이제 보스와 싸우게 되는데, 처음 패턴을 말씀드리면 일단 처음에 보스가 나오자마자 일단 패턴이 나오기 전까지 처음에 딜을 넣어 주시면 되고요. 딜 넣으신 후에 이제 <clears throat> 그 보스가 이제 양옆으로 이제 3방향으로 해서 불꽃에 이제 그 씨앗을 이제 떨어뜨리는데, 그 씨앗을 이제 이 용암 쪽에 있는 곳으로 이제 특수키를 이제 입력을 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하셔서 이제 그 씨앗을 용암 밖으로 이제 내보내야 즉사가 이루어지지 않고요. 하나당 한 30%, 33% 정도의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보통 이제 하나만 밀어도 이제 어느 정도의 그 생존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 정도만 밀어도 될 것 같고요. 세 개 다 밀어도 되지만 이제 보통은 딜을 할 수 있는 분이 딜을 하시고 나머지 분들은 이제 씨앗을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점프로 피해 주시고요. 이제 패턴을 보기 위해서 그냥 살짝살짝 딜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렇게 빨간색깔 장판 보이는 것들은 그냥 하나씩 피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옆으로 살짝 피해 주십니다. 감전 상태니까 한 번 더 먹이고요. 자, 이때 나오는데 여기서 왔다 갔다로 해서 자, 이거 빼주시고요. 그리고 살짝 뒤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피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보통 한 3줄, 이제 한 2줄 정도 깎이면 되는데, 이때 이제 공격 준비한다고 했을 때 씨앗이 생깁니다. 씨앗 중에서 생기는데 지금 1인 네스트이기 때문에 지금 하나밖에 안 생기는데 보통 3인 이상으로 갔을 때는 3개 이상이 생기기 때문에 꼭 밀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밀어주시면은 제거가 되면서 다시 딜을 넣을 수 있는 타이밍이 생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거 점프 3번으로 피해주시면 되는데 제가 점프 타이밍을 좀 잘못 잡아가지고 지금 맞게 됐네요. 바닥 보시면서 점프로 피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거는 딜을 해서 그냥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고요. 공략을 제대로 올렸어야 되는데 마음대로 되진 않네요. 옆으로 피해주시고요.
자, 이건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볼케이노 네스트 이하를 보스를 잡을 건데, 잼스토커라고 해서 저렇게 지금 좀 사악하게 보이는 몬스터가 밑에 있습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은 용암이 저게 지금 정면에 보이는 곳에 11시 방향과 1시 방향이 있고, 여기 밑에 쪽에도 이제 용암이 저렇게 생길 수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패턴 보면 설명을 드릴 거고요. 저렇게 아래에 저렇게 불꽃이 이제 듬성듬성 나는 것이 잼스토커의 이제 그 뭐라 해야 되지? 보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불꽃 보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저게 깨지면 이제 저 잼스토커의 그 몬스터의 그 분노 게이지가 상승을 하면서 꽉 차게 되면은 전체 즉사 패턴이 나오고요. 그리고 반 정도, 3분의 1 정도 이상 찰 때는 파티원 전체에 저주를 걸어서 한 약 20초 정도 힐이 들어가지 않게, 그리고 피가 반 정도 깎인 상태에서 딜을 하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가자마자 몬스터 근처에 계셔서 양쪽 왼쪽하고 오른쪽에 보이시는 저 용암 쪽에 용암이 없는 곳에서 저 몬스터를 어그를 끄신 다음에 딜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보도록 하죠. 깨지지 않게 조심해서 하시면 되고요. 왼쪽 보시면 자, 이쪽에 없어졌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주시게 됩니다. 점프. 최대한 이쪽으로 끌어들이셔서 싸우셔야 저 수정을 깨지지 않게 할 수 있겠죠. 이제 슬슬 다가올 것 같은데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네요. 살짝 건드려 볼까요? 올 수 있게 개수를 확인하죠. 자, 이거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패턴 아무것도 없을 할 수 있고요. 그냥 용암이 지금 차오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살짝 피해 주시고요. 다시 용암이 없는 쪽으로 확인을 해주셔서 그쪽으로 가도록 합니다. 자, 그럼 얘가 따라왔기 때문에 이쪽에서 딜을 하시면 돼요. 용암이 없는 곳에서 딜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살짝 피해 주시고요. 그리고 얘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주의할 수 있었던 그 패턴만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는 정면으로 얘가 오게 되는데 이거는 용암이 없는 쪽에서 어그로를 끌어 주시고요. 자, 이쪽에 살짝 피해 주시고 다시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모든 용동에서 용암이 차기 전에 보스를 잡아주시면 클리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3라운드 이제 몬스터 악어가 나오는데 보스 이름을 아는 거는 아는 대로 말씀을 드리고요. 모르는 거는 그냥 그 생긴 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보스 같은 경우에는 악어처럼 생긴 녀석이 나오는데 이제 완드 같은 걸 제가 들고 있어요. 그 완드로 이제 전멸 패턴이 하나 있는데 그 전멸 패턴에는 그 악어가 이제 공격을 준비를 한다고 메시지가 떠요. 그러면 걔가 사이드에서 갑자기 중간으로 오게 되면서 완드로 어글이 된 이제 즉 데칼자를 상대방을 이제 겨냥을 하게 되면서 미사일 같은 거로 쏘게 됩니다. 그거를 자신의 데칼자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양쪽으로 이제 움직여 주시면은 그 완드가 자신한테 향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완드를 자신한테 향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 주신 다음에 그 거울, 수정석 거울이 3개 정도가 나오는데 그 3개도 자신이 그 거울 뒤쪽에 있어서 그 거울을 깨는 방향으로 하셔야 점멸 패턴을 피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총 3번의 공격을 하는데 3번 공격 모두 성공을 시켜야 그 점멸 패턴을 없앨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이제 나오는 게 칠리 패턴이라는 게 있는데, 칠리 패턴은 잘 안 보긴 하겠지만 그래도 설명을 좀 드리자면 그 보스몹 주위에 이제 빨갛게 칠리라고 해서 한 4마리 정도가 나오게 됩니다. 그 빨간 색깔로 이제 불 이제 처럼 생긴 녀석들이 4마리 나오는데 그 근처에서 이제 <clears throat> 딜을 했을 때 그 보스한테 딜이 들어가게 되면 그것도 점멸 패턴이 되기 때문에 꼭 주변에 가셔서 스킬을 쓰지 말고 그것도 마찬가지로 칠리 근처에서 특수 공격키로 발차기로 그 칠리만 공격을 해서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보이게 되면은 설명 다시 드리고요. 안 보이게 되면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딜을 하도록 하죠. 감정 먹여주시고요. 저거 피해 주시고요. 아이고, 못 피했네. 여기서 살짝 가만히 있으면은 브레스 피해 주시고, 여기서 강력한 공격을 준비한다고 하면은 살짝 밀려줘서 지금 수정의 색이 생기죠? 지금 저밖에 없기 때문에 어글이 이렇게 끌려서 레이저 나오는 거 보면 하나 둘 셋 시프트로 이렇게 피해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달리셔서 다시 수정석 뒤에 하나 둘 셋 피해 주시고요. 이쪽으로 다시 오셔서 미사일 하나 둘 셋 또 이렇게 피해 주시면 저절로 다 깼기 때문에 막아냈으면 다시 이제 딜을 넣어 주십니다. 조금 끊기는 감이 있어서 좀 힘드네요. 계속 딜 넣어주시면 되고, 데칼자는 이렇게 데칼 걸리면은 그 파티원들 있을 때 좀 옆으로 좀 피해 주셔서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칠리 패턴까지 좀 보도록 해볼게요. 피해 주시고요. 또 떨어지는 거 그냥 쑥쑥쑥 보면서 눈으로 보고 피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달려오기 때문에 피해 주시고요.
칠리 패턴 나올 때까지 잠깐만 좀 냅두도록 하죠. 브레스 피해주시고, 자, 칠리가 나옵니다. 그 근처에 있는 칠리를, 예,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특수 공격기로 처리해 주시면 4마리 전부 없어졌을 때 막아냈으면 바로 딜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없애도록 하죠. 이렇게 3라운드 패턴을 익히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멸 패턴이 많기 때문에 이 패턴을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마지막 볼케이노 네스트의 보스가 나오게 되는데, 이 보스 같은 경우에는 패턴이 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전멸 패턴이 있었나? 있었는지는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 가장 많이 보는 게 이제 방패 뒤에서 숨는 패턴하고, 그리고 이제 저 보스가 왔다 갔다 거리면서 뭐 회오리를 발생하는 거, 그리고 장판을 까는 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걸 잘 보시면서 밑에 피해 주시고요. 자신이 좀 단단하다 그러면은 뭐 굳이 피할 필요는 없고요. 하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ESC 눌러주시고, 살짝 끊기는 감이 있어서 좀 감안해 주시고 보셔주시기 바랍니다. 자, 회오리 나오는 거 자신의 어글이 끌려 있으면은 좀 피해 주시면 되고요. 뭐 회오리 무시해가지고 그냥 뭐 딜을 하셔도 상관없는데, 그게 잘 안 되시면은 그냥 피해 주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최대한, 자, 여기서 점프 타이밍 맞춰서 점프 뛰시면 되고, 이렇게 이제 딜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강력한 공격을 하면은 자신의 데칼자가 머리 위에 데칼이 이제 떠요. 검정 색깔로 뜨는데, 지금은 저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저한테 지금 계속 이렇게 돌덩이가 날라오고요. 돌덩이가 날라오게 되면은 최대한 이 방패 뒤쪽에서 피해 주셔야 되는데, 어이구 죽겠네. 아이고 못 피해가지고 죽었네요. 네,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 빨리 저 방패 뒤로 숨어 주셔야 저거를 막을 수가 있어요. 클레릭이 좀 발이 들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시 유령 상태 좀 설명 다시 한번 드릴게요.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데칼자가 됐을 때 이쪽 뒤쪽에서 이게 끝쪽으로 이제 피해 주시면서, 예, 그 윤석을 피해 주시면 되고요. 나머지 파티원들은 이 앞쪽에서 이렇게 돌아다니시면서 이제 피해 주시면 됩니다. 그 운석이 맞지 않게 데칼자는 이 뒤에서 왔다 갔다 피해 주시면 되고, 이 방패에 들고 있는 이 악어 녀석이 없어지게 되면 바로 다음 쪽에 있는 악어 쪽으로 움직이셔야, 그 보호막에 쌓여 있는 상태에서 움직이셔야 되는 거고요. 점프. 빨간 색깔 마지막 때는 점프를 띄워주셔야 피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브레스 피해 주셔야 되는데 좀 못 피했고요. 다시 한번 점프. 계속 못 피하네.
어쨌든 보시면 이거 마지막 이 데칼자는 이제 파티원들이 겹치게 되면은 이제 데미지가 중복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에 이 라바가 자신을 이제 파티원들을 다 끌어들이면서 저게 한 2, 3초 정도 뒤에 저렇게 밑에 데칼이 저렇게 생기는데, 그렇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제 파티원들이 딜할 이제 가장 딜이 센 분이 딜을 해주시고 나머지 파티원 분들은 이렇게 끝쪽으로 피해 주셔야 됩니다. 원이 워낙에 넓기 때문에 잘 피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브레스도 피해 주시고요. 딜을 해주도록 하죠. 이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 장판 깔리는 거 눈으로 보고 피해 주시면 되는데, 스킬 뭐야 또 생겼네. 여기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피해 주시고 위에 저렇게 검게 데칼이라는 게 뜨죠. 원래 이렇게 피하면 안 돼요. 이렇게 뒤쪽에서 살짝 저쪽에 이제 또 악어가 또 있기 때문에 이 녀석이 없어지게 되면 저쪽을 피하면 됩니다. 없어졌네요. 이쪽으로 살짝 살짝 뒤쪽에서 저 녀석의 움직임에 맞게 이렇게 살짝 살짝 피해 주시고 끝났으면 점프 해주면서 피해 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이렇게 마무리를 지어주시면 볼케이노 네스트는 끝나게 됩니다.
I can hear the shots when the fireworks soar and the sounds of the battle. Top down, no I'm on top when the arrows are drawn.